우리가 각자 속한 캠퍼스와 가정과 교회와 여러분의 관계 안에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이 승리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이렇게 함께 다시 찬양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선포하시면서 나아가실까요? 기도하십시다. 우리 마지막으로 선포하시다. 승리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간의 능력이 있어서 약간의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수준의 하나님이 아니라 주님은 없는 것에서 어떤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주님 창조의 하나님이시며 주님께 모든 것이 가능한 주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분들은 키셔서 운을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달란트 시작. 달라진 난 이제 자유하니 트위스트 댄스.
아, 삼행시 생각하느라 머리 빠진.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으리라.
세대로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다른 엘리사의 세대로, 또 다른 기드온의 세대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용서함을 잊지 않고 이제 엠씨는 끝나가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싸움을 연습하며 주께서 말씀하시는 그 벼랑 끝으로 나아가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 이 경배를 받으십시오. 이 예배를 받으십시오. 주신 은혜 감사하고 너무나 멋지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